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좀 깊게 파고들 주제, 바로 근로계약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게 뭐 직장 생활 시작할 때나 아니면 중간에도 항상 중요한 문서잖아요.
그렇죠. 가장 기본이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한국 노동법, 특히 근로기준법에 나와 있는 여러 해석들, 질의회시 내용들을 보면서요. 근로계약서 쓰는 것부터 시작해서 뭐 내용 바꾸는 거, 또 조심해야 할 점들 이런 것들을 좀 속속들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아주 중요한 내용들이 많습니다.
여러분께서 지금 직장 생활을 하고 계시든 아니면 뭐 새로운 일을 찾고 계시든 또 아니면 그냥 노동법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모두에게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될 거예요. 여러분 권리 이해하고 지키는데 분명히요.
맞습니다. 알아두면 힘이 되죠.
저희가 이제 제공받은 자료들 통해서 진짜 꼭 알아야 될 핵심 정보들만 속속 뽑아낼 테니까요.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자, 그럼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가장 먼저 궁금한 건 이거예요. 내가 일하는 곳, 그러니까 회사의 주인이 바뀌거나 아니면 뭐 소속이 달라질 때 내 고용 관계는 어떻게 되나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시 소속 기관에서 일하다가 갑자기 구 소속 기관으로 가라. 이렇게 되면 그냥 회사가 정하면 따라야 하는 건가요?
아, 그건 좀 따져봐야 하는데요. 그 두 기관이 법적으로 완전히 다른 사업장인지 아니면 뭐 사실상 하나의 조직처럼 움직이는지 이게 중요합니다.
다른 사업장이면요?
네. 만약에 회계나 인사 관리가 완전히 분리되어 있다. 그래서 별개 사업장이다. 이러면 이건 사용자가 바뀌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반드시 해당 근로자의 개별적인 동의가 꼭 필요합니다. 일방적으로 그냥 보내고 그럴 순 없어요.
아, 동의. 그게 핵심이군요. 그럼 만약에 사실상 그냥 하나의 조직이라면요?
예산이나 인사를 뭐 통합해서 운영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실질적으로 같은 사업장 안에서 부서 이동이나 근무지 변경 정도로 볼 수 있다면요.
네네.
이건 이제 전보나 전근 같은 걸로 볼 수 있거든요. 이 경우에는 원칙적으로는 사용자의 인사권 범위 안에 있긴 한데 그렇다고 뭐 맘대로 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아, 그것도 아니군요.
네. 근로자의 생활상 불이익, 예를 들어 뭐 출퇴근 거리가 너무 멀어진다거나 뭐 그런 점들을 충분히 고려하고 또 근로자하고 성실하게 협의를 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협의 의무가 있군요.
그렇죠. 그래서 애초에 계약할 때부터 소속이 바뀔 수도 있다 이런 가능성이 있다면 이 점이랑 또 소속이 바뀌더라도 근로조건은 그대로 유지된다는 점, 이걸 좀 명확히 해두는 게 나중에 분쟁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이죠.
그렇군요. 동의를 받아야 하는 경우랑 협의를 해야 하는 경우 이게 다르네요. 그럼 용역업체 바뀌는 경우도 되게 흔하잖아요.
아, 많죠?
예를 들어 제가 청소 용역업체 소속으로 어떤 건물에서 계속 일했는데 계약 기간 끝나고 새 용역업체가 들어왔어요. 그럼 그 새 업체가 저를 무조건 고용해야 하나요?
그건 이제 고용승계 기대권이라는 개념하고 관련이 깊습니다.
고용승계 기대권이요?
네. 그러니까 무조건 고용해야만 한다 이런 의무가 자동으로 생기는 건 아니고요. 여러 가지 상황을 좀 종합적으로 봐야 돼요.
어떤 상황들이요?
예를 들면 그 기존 용역계약서에 고용 승계한다 이런 조항이 있었는지, 아니면 과거에도 업체 바뀔 때마다 직원들이 계속 일해왔던 그런 관행 같은 게 있었는지, 또 그 업무 자체가 앞으로도 계속 필요한 성격인지 뭐 이런 것들을 따져보게 됩니다.
아, 만약에 그런 기대권이 좀 인정될 만한 상황이다 이러면요?
만약에 이제 이런 점들을 다 고려했을 때, 아, 이 사람은 뭐 계속 일할 수 있겠구나, 이렇게 기대하는 게 당연하다, 이렇게 판단이 되면요.
네.
그 새로운 용역업체가 합리적인 이유 없이 고용을 거절한다. 그러면 이건 부당해고하고 똑같이 볼 수도 있습니다.
아, 부당해고랑요?
네. 근데 만약에 그런 기대권이 인정되기 좀 어렵다. 그러면 안타깝지만 새 업체가 기존 직원을 고용할 법적인 의무는 없고요. 그리고 이전 회사에서 일했던 기간도 계속 근로기간으로 인정받기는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와, 이거 상당히 복잡하네요. 그럼 회사가 아예 통째로 다른 회사에 팔리는 경우, 그러니까 영업양도라고 하죠. 아니면 뭐 지자체 사업소가 독립된 법인으로 바뀌거나 이럴 때는 직원들도 자동으로 따라가는 건가요?
여기서 이제 핵심 키워드는 그게 영업의 양도에 해당하느냐 아니냐 이겁니다.
영업의 양도.
네, 영업양도라는 게 그냥 뭐 건물이나 기계 파는 게 아니고요. 어떤 특정 사업 목적을 위해서 조직된 인력하고 물적 시설이 그 정체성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통째로 넘어가는 걸 의미하거든요.
아, 조직이 그대로요.
그렇죠. 만약에 이게 영업양도에 해당한다 그러면 근로관계 역시 원칙적으로는 새로운 회사에 포괄적으로 승계가 됩니다. 직원들 근로조건도 그대로 유지되는 거고요.
그럼 무조건 따라가야 하는 건가요, 이 경우는?
그렇지는 않아요. 근로자 본인이 원하지 않으면 승계를 거부하고 기존 회사에 남거나 아니면 뭐 퇴사할 수도 있습니다.
아, 선택권은 있군요.
네, 중요한 건 영업의 동일성이 유지되면서 넘어가느냐, 바로 이 점이에요. 예를 들어서 저기 개인 마구간에서 일하던 마필관리사가 경마협회 소속으로 바뀐다. 이런 경우는 개별 사업 조직이 그대로 이전되는 게 아니니까 영업 양도로 보기는 좀 어려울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기존 근로조건이 자동으로 승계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게 개별 사례마다 판단이 좀 달라질 수 있어요.
알겠습니다. 결국 계약 주체가 바뀌는 여러 상황에서 내 권리가 어떻게 되는지 이걸 알려면 개별 동의, 또 고용승계 기대권, 영업양도 해당 여부 이런 핵심 개념들을 좀 이해하는 게 중요하겠군요.
맞습니다. 그리고 이런 변화 과정에서 내 근로조건이 어떻게 되는지 명확하게 확인하고 필요하면 꼭 서면으로 남겨두는 게 좋습니다.
네. 그럼 이제 같은 회사 안에서 계약 내용이 바뀌는 문제를 좀 더 보죠. 정년 퇴직하고 나서 바로 다음 날부터 계약직으로 같은 일을 계속하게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네, 있죠. 촉탁직이라고도 하고요.
이럴 때 퇴직금이나 연차 계산할 때 필요한 근속기간, 이건 어떻게 되나요? 완전히 새로 시작하는 건가요?
네, 일반적으로는 그렇습니다. 정년에 딱 도달해서 일단 퇴직금 정산하고 뭐 이렇게 근로관계가 법적으로 한번 종료가 됐다면 그 이후의 재고용은 그냥 새로운 근로계약 관계의 시작으로 봅니다.
아, 새로 시작.
네, 그 고령자 고용촉진법 여기에서도 정년퇴직자를 다시 고용할 때 당사자끼리 합의하면 이전 근로기간은 빼고 퇴직금이나 연차를 새로 계산할 수 있고 임금 수준도 이전과 다르게 정할 수 있다. 이렇게 허용하고 있어요.
만약에 별도 합의가 없어도 그런가요?
네, 그렇습니다. 별도 합의가 없더라도 정년퇴직 절차가 제대로 완료되었다면 근로관계는 일단 단절된 것으로 봅니다. 물론 뭐 회사에서 정년퇴직자 재고용 제도를 운영하면서 계속 근로를 인정한다, 이런 내부 규정이 있다면 거기에 따르겠지만 법적으로 회사가 모든 정년퇴직자를 반드시 재고용해야 할 의무는 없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반대로요. 정규직이나 무기계약직으로 일하던 사람을 회사 사정으로 기간제 계약직으로 바꾸는 거, 이건 가능한가요?
이것도 아까 말씀드린 그 동의랑 연결되는데요. 근로자의 자발적이고 진정한 의사에 따른 합의가 있다면 뭐 불가능하진 않습니다.
자발적이고 진정한 의사.
네, 근데 여기서 이 진정한 의사라는 게 정말 중요해요. 만약에 회사의 어떤 압력이나 유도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동의한 상황이다, 이렇게 보인다면요.
네.
나중에 회사가 기간 만료됐다고 계약을 끝내버리면 이게 실질적으로는 정당한 이유 없는 해고다, 이렇게 법원에서 판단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형식이 아니라 실질적인 자발성을 따지는 거죠.
아, 그 진정한 의사라는 게 중요하면서도 좀 애매할 수도 있겠네요. 그럼 계약서에 적힌 업무 내용하고 다른 일을 시키는 건 어때요? 예를 들어서 뭐 사무직으로 뽑아놓고 갑자기 계속 현장 지원을 보낸다거나 하면요.
물론 뭐 업무상 필요에 따라서 원래 계약했던 업무랑 관련된 다른 일을 어느 정도 시킬 수는 있겠죠.
네.
하지만 계약서에 명시된 핵심 업무랑 너무 동떨어진 일을 시키거나 아니면 뭐 사회 통념상 받아들이기 좀 어려울 정도로 과도하게 업무를 바꾼다? 이러면 이건 명백한 근로조건 위반입니다.
아, 위반이군요.
네, 이럴 경우에는 근로자가 계약 위반을 이유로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노동위원회에 권리구제를 신청해서 원래 업무로 복귀시켜달라 또는 뭐 다른 조치를 요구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외국인 근로자들 같은 경우에요. 비자 문제 때문에 형식적으로 사표냈다가 바로 다음 날 다시 입사하는 경우가 종종 있다고 들었어요.
네, 그런 경우가 있죠. 이구비자 같은 경우에 특히요.
그때 퇴직금이나 연차 계산할 때 쓰는 근속기간은 어떻게 되나요? 중간에 끊기는 걸로 보나요?
이 경우에도 아까 말씀드린 진정한 의사가 기준이 됩니다. 그 사직서 제출이 정말로 이 회사를 그만두려는 의사였는지 아니면 그냥 비자 연장이라는 행정 절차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형식적으로 이루어진 건지 이걸 따져봐야 해요.
네.
만약에 후자, 그러니까 형식적인 거였다면 실질적으로는 근로관계가 계속 이어진 걸로 봐서 이전 근무 기간하고 이후 근무 기간을 합산해서 근속기간을 계산해야 합니다.
겉으로 드러난 형식이 아니라 실제 의도와 상황이 중요한 거죠.
아하, 지금까지 고용관계나 계약 내용이 바뀔 때 어떤 점들을 봐야 하는지 살펴봤는데요. 들어보니까 결국 근로자의 진정한 동의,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계약 내용을 명확하게 하는 거, 이게 분쟁을 막는 핵심이라는 걸 알 수 있네요.
정확합니다. 특히 근로조건을 바꿀 때는 반드시 서면으로 합의 내용을 남겨두는 게 중요해요. 말로만 한 거는 나중에 입증하기 어려울 수 있거든요.
네, 맞아요. 그럼 이제 계약서에 담긴 내용 자체, 그 유효성에 대해서 좀 얘기해 볼까요? 만약에 계약서에 회사가 너무 어려우니까 자금 확보될 때까지 무급으로 일한다, 뭐 이런 조항이 있다면 정말 돈 안 받고 일해야 하나요? 상식적으로 좀 이상한데요?
네, 상식적으로도 이상하고 법적으로도 효력이 없습니다. 근로기준법상 근로자로 인정된다면요. 즉, 사용자의 지휘, 감독 아래 일을 하고 그 대가로 임금을 받는 관계라면 무보수 약정은 무효입니다.
아, 무효군요.
네, 근로기준법이나 최저임금법 같은 노동관계 법령은 강행규정이라고 하거든요. 법에서 정한 기준보다 근로자에게 불리한 계약 내용은 설령 양쪽이 합의를 했더라도 그 부분에 한해서는 법적 효력이 없어요. 최소한 최저임금 이상은 반드시 지급해야 합니다.
와, 강행 규정이라서 합의해도 소용없다. 그럼 주휴수당도 마찬가지겠네요. 보통 일주일에 15시간 이상 일하면 하루치 유급휴일 줘야 하잖아요. 근데 계약서에 우리는 주휴수당 안 주기로 합의함, 이렇게 적으면 안 줘도 되는 건가요?
맞습니다. 주요일 부여하고 주요수당 지급하는 것, 이것도 근로기준법에 명시된 강행규정입니다.
네.
따라서 당사자끼리 주요수당 안 줄게 하고 약속했더라도 그 약속은 법 위반으로 무효예요. 법에서 정한 요건, 그러니까 주 15시간 이상 근무하고 그 주에 결근 없으면 소정근로일 개근하면 무조건 지급해야 하는 거죠. 사용자가 이거 어기면 임금체불에 해당합니다.
그렇군요. 법정 기준보다 낮은 조건은 합의해도 무효다. 이거 진짜 중요한 원칙이네요. 근데요, 계약서에 꼭 들어가야 하는 필수 내용 있잖아요. 예를 들어 임금이나 근로시간 같은 거. 이런 게 빠져 있으면 어떻게 되나요? 아니면 내용은 다 있는데 깜빡하고 사장님 서명이나 도장이 빠졌다거나 이러면 계약 자체가 무효가 되나요?
근로기준법 제17조를 보면요. 임금의 구성 항목, 계산 방법, 지급 방법, 소정 근로시간, 주요일, 연차 유급 휴가 이런 것들을 반드시 서면으로 명시해서 근로자한테 교부하도록 하고 있어요.
네.
이런 필수 사항이 빠지면 당연히 법 위반이고 사용자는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필수 내용이 누락되거나 사용자 서명이 빠졌다고 해서 근로계약 자체가 무효가 되는 건 아니에요.
아, 무효는 아니군요.
네.
계약은 기본적으로 청약과 승낙, 그러니까 양쪽의 의사가 합쳐지면 성립하는 거니까요. 다만 이제 필수 조건이 명시되지 않은 부분은 법 기준에 따르게 되고 나중에 분쟁의 소지가 커지겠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사용자는 이 필수 사항들이 명시된 서면 계약서를 근로자에게 교부할 의무가 있다는 점입니다.
이걸 안 지키면 안 돼요?
교부 의무.
그럼 계약서는 언제 줘야 하는 건가요? 일을 이미 시작했는데 며칠 있다가 아 참 계약서 써야지 하면서 줘도 괜찮을까요?
원칙은 근로계약 체결 시, 그러니까 일을 시작하기 전이나 늦어도 업무 개시와 동시에 서면으로 명시하고 교부해야 합니다.
아, 동시에?
네. 일을 시작한 후에 뒤늦게 작성하고 교부하는 것은 엄밀히 말하면 법 위반 소지가 있습니다. 물론 뭐 현실적으로 입사 당일 정신없이 바빠서 바로 처리 못할 수도 있겠지만 뭐 사회 통념상 지체 없이 이루어졌다 이렇게 볼 만한 합리적인 이유가 없다면 원칙적으로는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미리미리 챙기는 게 맞습니다.
그럼 친구 이름 같은 다른 사람 명의로 계약서 쓰고 일하는 건요? 가끔 그런 경우가 있다고 하던데요. 사장님이 몰랐다면 괜찮은 건가요?
절대 안 됩니다. 근로계약은 반드시 실제 일하는 사람, 본인 명의로 체결해야 합니다. 다른 사람 명의 계약서는 법적 효력이 없어요.
효력이 없군요.
네, 이 경우에 사용자는 실제 근로자에게 법정 필수 사항이 명시된 서면 계약서를 교부할 의무를 이행하지 않은 셈이 됩니다. 사용자가 그 타인 명의 사용 사실을 알았든 몰랐든 법 위반 사실 자체는 변하지 않아요. 물론 뭐 고의성이 있었는지 없었는지에 따라서 처벌 수위는 달라질 수 있겠지만요.
아, 그럼 활동 지원사 같은 분들 있잖아요. 계약서의 근무 시간을 이용자하고 협의해서 정한다거나 시스템에 기록된 시간으로 한다. 이런 식으로 좀 모호하게 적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이것도 괜찮은가요?
근로기준법은 소정근로시간, 그러니까 하루 몇 시간, 주 며칠 일하기로 약정한 시간을 명확히 명시하도록 요구합니다.
네.
협의해서 정한다거나 시스템 결과에 따른다, 이런 식의 불확정적인 기재는 근로자가 계약 시점에 자신의 근로시간을 예측하기 어렵게 만들잖아요. 그래서 바람직하지 않고 법 위반으로 볼 여지가 큽니다. 물론 뭐 취업규칙 같은데 구체적인 근무 편성 방식이 규정되어 있고 이걸 근로자가 명확히 알았다면 좀 다르게 볼 수도 있겠지만 원칙은 계약서 자체에 근무일하고 근로시간을 특정해서 기재하는 겁니다.
교대 근무자들 휴일은 어떤가요? 근무일은 뭐 스케줄표에 따라 정하더라도 주요일 같은 휴일도 근무표에 따른다. 이렇게만 써도 되나요?
근무일은 뭐 교대제 특성상 근무표로 정하는 게 불가피할 수 있겠죠.
하지만 휴일, 특히 법으로 보장된 주휴일이나 공휴일 같은 유급 휴일은 가급적 계약 시점이나 아니면 취업 규칙을 통해서 미리 특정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아, 휴일은 미리.
네, 휴일까지 그냥 근무표에 따라 유동적으로 정한다. 이렇게만 하면 자칫 그 유급 휴일 적용을 피하려는 수단으로 악용될 소지도 있거든요. 근로자의 예측 가능성을 보장하는 차원에서도 휴일은 미리 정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계약 조건의 유효성이랑 명시 의무에 대해서 쭉 들어보니까요. 결국 법에서 정한 최소한의 기준은 반드시 지켜야 하고 애매하게 적는 것보다는 최대한 구체적이고 명확하게 작성하는 게 중요하다, 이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특히 임금, 근로시간, 휴일, 휴화 같이 핵심적인 근로조건은 서면으로 명확히 하는 게 사용자와 근로자 모두에게 중요합니다.
요즘은 종이 계약서 대신에 전자 근로계약서도 많이 쓰잖아요.
네, 많이 쓰죠.
어떤 방식으로 체결해야 이게 법적으로 안전한 건가요? 그냥 회사 시스템 로그인해서 동의 버튼 누르거나 아니면 문자로 링크 받아서 인증하는 방식, 이것도 괜찮나요?
네, 전자문서 형태의 근로계약도 당연히 유효합니다. 전자문서도 법적으로 서면으로 인정되니까요. 다만 중요한 것은 나중에 나 동의한 적 없는데? 라거나 이거 내용 바뀐 거 아니야? 이런 분쟁이 생기지 않도록 하는 거겠죠.
그렇죠.
그래서 가급적이면 공인 전자서명처럼 신뢰할 수 있는 전자서명을 사용하거나 최소한 본인 확인 절차하고 동의 의사표시가 명확하게 기록되고 또 계약 체결 후에 어느 한쪽이 내용을 마음대로 수정할 수 없도록 어떤 기술적인 안전장치가 마련된 시스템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냥 아이디 비번 로그인하고 이름 입력하고 동의 버튼 누르는 거, 이런 건 좀 불안할 수도 있겠네요.
만약에 그 방식이 전자서명하고 동일한 효력을 갖는다, 이런 점에 대해서 당사자 간의 명확한 합의나 약정이 없다면 나중에 그 유효성을 두고 다툼이 생길 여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체결된 전자계약서를 근로자가 언제든 확인하고 저장할 수 있도록 접근성이 보장되어야 교부 의무를 다했다고 볼 수 있고요.
아, 그렇군요. 그럼 해고 통보나 연차 사용 촉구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것도 이메일이나 사내 메신저로 해도 되나요?
해고 통지는요, 법에서 반드시 서면으로 하도록 못 박고 있습니다.
서면.
네. 판례는 여기서 말하는 서면을 원칙적으로 종이문서로 해석해요. 이메일 같은 전자문서는 근로자가 명확히 수신했고 내용을 인지했다, 이게 확실히 증명되는 아주 예외적인 경우가 아니면 서면 통지로 인정받기 어렵습니다. 섣불리 이메일로 통보했다가 해고 자체가 무효가 될 수도 있어요.
헐, 무효가 될 수도 있군요.
네. 그리고 연차 사용 촉진, 이것도 법에서 서면으로 하도록 규정하고 있는데요. 이것도 단순히 이메일 보낸 것만으로는 좀 부족하고 각 근로자가 수신하고 확인했다는 걸 명확히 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춰야 인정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중요한 의사표시는 아직까지는 종이 문서가 가장 확실한 방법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아, 디지털 방식이 편리하긴 한데 법적 효력 면에서는 아직 좀 주의할 점이 많군요. 그럼 취업 규칙을 불리하게 바꿀 때 직원들 동의받거나 아니면 근로자 대표 뽑을 때 전자투표하는 거, 이건 괜찮나요?
네, 그건 가능합니다. 중요한 건 절차의 공정성이에요.
공정성.
네, 취업규칙 불이익 변경 동의를 전자 방식으로 받을 때는 단순히 찬반 투표만 하는 게 아니라 그 전에 변경 내용에 대해서 충분히 설명하고 의견 교환하는 과정이 보장돼야 하고요. 사용자의 어떤 부당한 개입 없이 자유로운 의사표시가 가능해야 합니다. 근로자 대표 선출할 때 전자투표도 마찬가지로 투표 과정의 비밀하고 공정성이 확보되고 사용자 영향력이 배제된다면 유효한 방식으로 인정될 수 있습니다. 기술 자체가 문제라기보다는 그 기술이 공정하게 운영되느냐, 이게 관건이죠.
그렇군요. 회사가 만약에 분할되거나 합병되면 기존 직원들 근로계약서 같은 서류는 누가 보관해야 하나요?
근로기준법상 사용자는 근로계약 관련 중요 서류를 근로관계 종료 후 3년간 보존해야 합니다.
3년이요?
네, 회사가 분할되거나 합병될 때 만약 그 이전에 퇴사한 직원의 서류라면 기존 회사가 보존 책임을 지는 것이 일반적이고요. 하지만 근로관계가 새로운 회사로 포괄 승계된 직원의 서류라면 그 근로관계를 이어받은 새로운 회사가 보존 의무를 집니다. 다만 회사 형태 변경 방식이나 계약에 따라 책임 주체가 달라질 수 있으니까 구체적인 확인은 필요합니다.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요. 이건 진짜 안 된다 하는 금지되는 계약 조건 같은 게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바로 위약 예정의 금지입니다.
위약 예정 금지.
네, 근로기준법 제20조인데요. 사용자가 근로계약 불이행에 대한 위약금이나 손해배상액을 미리 정하는 계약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교육시켜줬는데 1년 안에 퇴사하면 교육비 3배 물어내라거나 업무상 손해 끼치면 무조건 얼마 배상한다. 이런 식의 약정은 무효입니다.
아, 그런 조항들 가끔 본 것 같은데요. 무효군요. 그럼 이건 어때요? 회사가 지점장한테 사무실 보증금을 대신 내주면서 혹시 문제 생기면 책임지라는 의미로 같은 금액의 약속어음을 받아두는 거요. 이건 괜찮나요?
그것도 위약 예정 금지에 해당할 소지가 매우 높습니다.
아, 그런가요?
네, 실질적으로 지점장의 어떤 관리 소홀 같은 걸로 보증금을 못 돌려받게 될 경우, 즉 계약 불이행이죠. 그 손해를 지점장한테 부담시키려는 약정으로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더 나아가서 이런 약속어음이 지점장의 자유로운 퇴사를 막고 근로를 강요하는 수단이 된다면 근로기준법상 강제근로 금지에도 위반될 수 있습니다.
강제근로 금지요?
네. 근로자의 잘못으로 회사에 손해가 발생했다면 그 실제 손해액에 대해서만 민사상 배상 책임을 물을 수 있을 뿐이지 미리 손해액을 딱 정해놓고 족쇄처럼 사용하는 것은 안 됩니다.
아, 오늘 정말 근로계약의 A부터 Z까지 쫙 훑어본 느낌입니다.
고용관계 바뀔 때 동의가 얼마나 중요한지, 법정 기준보다 낮은 조건은 합의해도 소용없다는 거, 또 전자 방식으로 처리할 때 조심할 점들, 그리고 절대 안 되는 위약 개정까지. 이 모든 걸 딱 관통하는 핵심은 결국 내 권리는 내가 알고 지켜야 한다. 이거 아닐까요?
그렇죠.
계약서 내용 꼼꼼히 읽고 이해 안 되면 질문하는 습관. 이게 정말 중요하겠네요.
정확합니다. 오늘 주로 이제 사용자의 의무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했지만 여기서 한 발짝 더 나아가서 생각해 볼 지점이 있는 것 같아요.
어떤 점일까요?
바로 근로자 본인의 역할인데요. 계약서에 서명하기 전에 조금이라도 좀 불명확하거나 나한테 불리해 보이는 조항에 대해서 여러분은 얼마나 적극적으로 설명을 요구하고 명확하게 해달라고 시도해 보셨나요? 특히 이제 막 입사를 앞둔 을의 입장에서 그런 목소리를 내는 게 현실적으로 얼마나 어려울 수 있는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그게 필요한지, 이런 것에 대해서 한 번쯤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보는 것도 의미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정말 중요한 성찰이네요. 용기를 내서 질문하는 것이 결국 나를 보호하는 첫걸음이 될 수 있겠죠. 오늘 저희와 함께 이 복잡하지만 정말 중요한 근로계약의 세계를 깊이 탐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여러분께 꼭 필요한 정보와 통찰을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